제가 집이죠. 이곳 상주에 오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. 상주 옛나마 낙동강 기차는 서울에 가지를 마오 상주 후에 상주 옛나마 낙동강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이찬원 서울에 가지를 마오 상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운 가슴에 넘쳐 흐른다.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. 하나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. 하나 둘 셋 넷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. 하나 둘 셋 넷 아 갈대에 순정. 하나 둘 셋 넷 바람에 흔들리는. 다같이 셋 넷
갈대의 순정.
하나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우는 마음을 그로가랴. 하나 둘 셋.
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. 하나 둘 셋 넷. 바다가 육지라면 해토란 구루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. 아, 바다가 육지라. 하나 둘 바다가 육지라면, 바다가 육지라면 해토란 구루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. 아, 위험하니까 나오시면 안 돼요. 둘 셋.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을 어느 날 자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. 자, 위험하니까 나오시면 안 돼요. 둘 셋. 슈퍼들 해질하는 장살에 기대요. 하나 둘 셋 넷. 어느 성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짜자잔 짠짠짠 나 울고 있지 않을 것을. 아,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. 하나 둘 셋 넷. 어느 날 자 오시겠소 울던 사람아. 자, 위험하니까 나오시면 안 돼요. 셋 넷. 사랑이 오른 마음을 그로가랴. 하나 둘 셋 넷.